오케이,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144001. 예, number one. 예, 타이완 number one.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여러분들. 144001. 144 시리즈 중에서 최고의 스펙. 자, 2셀 물론 되지만 3셀로 하였습니다. 3셀 할 때는 자, 이렇게 좀 강하게 진행될 수 있고요. 타이어가 와우. 2셀 할 때 괜찮은데 3셀 할 때는 타이어가 좀 마모가 좀 될 수 있으니까요. 살짝 잘 생각하시고 쇼기 하하. 10만원대 초반인데요. 브러시리스에다가 예, 한번 당기고 살짝 안에 보여드릴게요. 자, 살짝 당겨볼게요. 오, 배터리 충전 다 하시면, 야, 이거 충전해야 되겠다. 충전 좀 하시면요, 예, 70km에서 80km까지, 90km까지 땡기시면 있습니다. 저 모범시민이시라고, 야, 저 대단한 우리 RC 업계에서는 꼭 필요한, RC 하시는 중에서는 그 가장 체계적으로 잘하시는 분, 우리 모범시민님께서 이 차를 또 강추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몰랐죠. 이게 좋은 차인지. 자, 그래서 RC라에서도 이제 맡아서 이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자, 안에 내용 살짝 보시고요. 그리고 정말로 여러분들 RC가 대충 막 이렇게 넘어가는 제품들이 있는가 하면 설명도 잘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모범씨께서 강추하신 제품인데요. 일명 모범시민님 RC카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제 잘 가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서버. 자, 기술적 문의는 RC라고 연락 주시고요. 자, 부품도 옵션도 많이 있으니까요. Wow, wow, wow. 60km에서 70km까지 가는 차인데 한번 쭉쭉 당겨보시고요. 바디핀도 살짝 넣고 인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살짝 꽂고 살짝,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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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꽂아주시면 오, 됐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여기가 껍질 벗기잖아요. 그럼 되게 깨끗해져요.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여러분 동영상 보면은, 동영상 같은 거 보면은, 사진 같은 거 보면은 사진보다 실제품 못 나는데 얘는 실제품이 더 예뻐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어떡하죠? 여러분 너무 이뻐서. 얘는 또 조그만 차는 진짜 여러분 잘 때 이불 속에 넣고 잤거든요. 예, 그 정도 너무 좋아. 이 차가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10만원대 초반인데. 네, 10만원대 초반으로 144001. 예, 타이완 넘버원 한번 해보세요. 예, 사실 made in China인데, 자, 최고입니다. 오케이.